개구리 반찬 인.
개구리 반찬 잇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세상의 모든 특별한 음식을 대신 먹어보고 리뷰하는 블라인드 먹방
불마.
대박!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 오늘의 음식 제가 먼저 오픈해보도록 할게요. 상식아, 이렇게 봐.
와.
오픈해보자!
짜자자자자자. 어?
어?
왜?
으? 아니 이게 뭐야? 좀 신기한데?
특이한 건가 보다. 아.
오.
네, 거기다 해서 하나씩 주면 돼요.
어머.
응?
근데 이거는 자기가 알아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그쵸?
왜요?
손에다 쥐어주면 될 것 같아요.
왜?
<laughs> 왜?
왜? 왜? 왜?
뭐길래? 진짜 뭐길래?
먹여줘야지.
이거는 한 명씩 줄 필요가 없고 두 명 동시에 줄게요.
손을 올려도 되나요, 이렇게?
잔이에요.
어?
잔.
네?
그리고 여기도 잔 이렇게 잡아요.
뭐야?
네.
뭐야, 뭐.
마시는 거예요?
네.
원샷.
잠시만요.
아, 잠깐만.
이렇게 같이 어떻게 내가 짠 한번 해줄게.
냄새 맡아, 냄새.
나 뭔지 알 것 같아.
난 냄새 잘 모르겠는데? 지금 마시면 돼요?
네, 드시면 돼요.
아.
원샷.
아! 이 파는 거 아니네.
뭐라고?
만들었네, 이거.
왜? 표정 왜 이래? 표정 왜 이래?
아, 잠깐만.
아.
아,
왜요? 그거 아니야?
여긴 괜찮은데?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그건데? 그니까.
뭔데? 나도 궁금해.
그거네. 에이.
어?
괜찮은데? 아니, 아까 이렇게 먹으니까 좀 별로인 것 같아, 오히려.
아, 근데 둘 다 대충 뭔지 파악이 되나 본데?
네, 언니도 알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덮개를 덮고 얘기를 들어볼게요.
재료가 떨어졌구만. 이거는 수제야. 아닌가? <laughs> 지금 자체 제작한 것 같은데?
동치미 같은.
동치미? 김치국물 줬어? 김치 맛이라고?
아, 근데 잠깐만. 근데 아무리 할 게 없어도
김치국물을
그건 아니겠지.
물에 김치를 헹궈가지고 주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개 나쁜 거 아니야, 그러면은?
확실한 것은 대표님이 오늘 수제 제작하셨다.
이거 사온 거 아니다.
살 음식이 없다, 이제. <laughs> 재료 소진으로 인해서 오늘 직접 만드셨다. 물에 김치를
아, 설마.
이게 약간 좀 애매한 게 처음에 제가 겁먹어가지고 약간 혀만 살짝 대봤거든요. 근데 너무 짠 거예요. 그 이제
너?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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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물에 그냥 소금 탄 느낌? 그래서 커피를 들고 이제 원샷을 했는데 그냥 동치미 느낌?
음.
진짜?
그 하얀 동치미 국물?
나는 혀를 대면은 못 먹을까봐
오.
응.
그냥 때려 넣었지.
바로 목젖으로 이렇게 넣었거든. 응. 그냥 약간 칼칼한 거 해가지고 어 뭐야 이거 했는데 올라오는 맛을 느끼니까 진짜 그냥 동치미, 백김치, 그 물김치, 동치미인 거지.
그지? 무조건 김치지. 어, 맞아.
이거 말고는 따로 딱히 설명할 수 있는 길이 없는 거네. 김치 국물 아니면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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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그 맛인데 그냥?
진짜?
네. 아, 근데 그걸 줄 리가 더 없을 것 같고.
내 말이 그래서 그러는 거야, 나도. 그럴 리가 없잖아. 아무렴, 응? 재료가 소진됐기로 설마 김치 국물을 주겠어?
어, 언니는 지금 모르는 거죠?
나도 모르지, 나도.
보기에 김치 국물이 아니라고요. 네.
보자.
오픈해볼까?
오픈해봅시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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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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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나는 레몬색이라서 실 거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야.
뭐야!
약간 깔라만시 이런 거 생각했는데.
아,
그거네. 물김치네.
진짜? 나 먹어볼래.
아닌데. 아, 잠깐, 웃는데? 대변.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맞죠? 김치.
지금 김치 준 거임? 야, 그냥 동치미 국물인데?
어! 맞아.
안에 가루 같은 게 있냐?
아, 에이. 이거 맞네.
이거 봐봐, 안에 가루 같은 거 있어요. 보이나? 진짜 딱 동치미 국물이에요. 뭔가 좀 더 막 오이 같은 것도 들어있을 것 같고 막.
표현할 음식이 없어.
그냥 딱 그건데? 뭐예요, 오늘?
오늘의 음식 갖다 드릴게요.
아, 뭐지?
뭐 이상한 거 짠 거 아니야, 또.
오늘의 음식은
뭐야?
뭐야?
김치 주스입니다.
왜?
에?
아, 가루는 아니네.
미쳤다.
우와!
이런 게 어디서 나 도대체?
맛있는 김치 시대.
와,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몇 년 전에 인터넷에서 좀 화제가 됐었는데 외국에 김치 주스가 나왔어요.
네.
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구하려고 되게 수소문을 했는데 한국까지 배송이 안 되더라고요.
아,
그랬는데 얼마 전에 한국에서 출시가 돼가지고
어, 신상이에요?
와,
예,
우와!
개미쳤다.
신상이래요!
신상이면 뭐든 좋아? <laughs> 너무 좋아하잖아.
아, 이것도 지금 잠깐만.
그러니까 이게 뭐 유행을 할지 모르겠지만
오, 가능할까, 한국에서?
오!
약간 여기 생각하는 갬성 그거잖아. 이렇게 딱, 응, 안녕 가지고 뭐 먹어? 김치. <laughs> 이렇게 먹으면서 <laughs> 막 이게 아니 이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따 먹어보긴 할 건데 약간
이분 왜 그래?
이분은
그 감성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먹으면 김치하고 막 이제 나중에 그 우리 설레임 마지막 먹을 때 그것처럼 이렇게 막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얘기해.
괜히 이게 불었다 빨았다 하면서.
아, 이게 그 정도까지 될까?
이게 하나에 얼마예요?
6개인가 해서 15,000원인가?
아,
비싼데?
비싸네.
그 정도가 되려면 이게 진짜 엄청 몸에 좋아야 돼. 백문이 불여일견 까서 먹어보겠습니다. 먹다가 아씨 진짜 기분 이상해. <laughs> 기분 진짜 개 이상해.
호기롭게 먹었는데.
그냥 김치찌개 <laughs> 빨대 꽂고 먹는 느낌이야. <laughs> 맛있잖아요, 김치찌개.
맛은 있는데,
맛있 한국 사람들 싫어하는 사람 없죠.
그지?
내가 이걸 왜 빨대로 먹어야 되지? 그냥 냄비채로 들고 먹고 와야지.
그치, 그치. 딱 그런 느낌이네.
아니, 숟가락으로 퍼먹는 거랑 그냥 짜먹는 건데 이게 되게 기분이 되게 다르다.
너무 다른데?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TV 광고가 나왔어.
좋을까? 응.
근데 그 이제 광고하는 배우가 하, 맛있는 김치 이게 아니라 그거면은 그건 거짓말이야.
진짜.
왜냐면은 이거를 열어보면 진짜 그분이 진짜로 이걸 먹어봤다면은 이렇게 기지 이렇게 해야 돼 막.
거짓말.
이게 나와야 돼. 이게 또 시큼하고 해가지고 물김치가 그럴 수가 없어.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아, 근데 표정이 너무 정확해.
<laughs> 먹으면 일단 눈이 이렇게 되는. 막 이거를 막
근데 이게 맞는 것 같지 않아?
되게 표정을 잘한다.
<laughs>
근데 나는 그런 생각을 했어. 이거를 내가 15,000원 주고 6개를 사고 동치미 가격을 검색해봤거든. 2만 원 정도면은 동치미 5kg 사더라고. 그 국물을 먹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아, 그니까 이게 의미가 없어요.
아니, 우리가 너무 혹평만 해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광고가 아닌 거 알 것 같아.
아, 나는 근데 맛있어, 맛있어. 아니, 나는 근데 광고를 줬어도 똑같이 했을 거야.
아, 맛있다니까.
<laughs> 어, 거짓 광고 안 되지.
거짓말하면 안 되니까. 그지?
근데 막 토할 맛 이런 게 아니고 진짜 맛은 있는데 마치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숟가락으로 떠먹는 그거에 정확히 반대 비유인 거지.
응. 음. 아, 이상함.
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맛있는 김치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진짜 약간 좀 특별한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 한 번씩 드셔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 특별한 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